그럼에도 우리가 진짜 미친 듯이 <laughs> 나 진짜 이거 아니면 안 돼. 남들 잘 때 노력하고 계속 노력하고 피눈물 나게 노력하고 그러면 되죠. 세상 일 등이 다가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한 번 사는 인생 이왕 너무 느긋하게 사는 것보다 그래도 이왕 하는 거 조금 한번 최선을 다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그쵸? 제가 그랬거든요. 이, 이왕 이렇게 한번 인생 태어난 거 일 등 해봐야 되지 않겠어? 이왕 이렇게 된 거 뭐 잘해봐야 되지 않겠어? 항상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, 우리 이왕 이렇게 태어난 거 뭐 하나는 제대로 이뤄놓고 갔으면 좋겠어요. 그쵸? 우리 이왕 태어난 거 열심히 한번 살아봅시다. 지치지 맙시다. 포기하지 마시고요. 나중에 힘들면 여기 와가지고 여기서 징징대, 딴 데 가서 징징대면 야, 쟤 뭐 이렇게 징징대니 그럴 수 있으니까 여기 와가지고 여기 댓글창 여기 메일에다가 징징대시기 바라겠습니다. 우리 징징이 여러분들 <laughs> 내일은 더 달콤한 키스 나눠요. 음, 아.